살얼음 내린 저녁이었습니다. 시장 끄트머리에 위치한 포장마차에 불빛만이 외롭게 켜져 있었죠. 박연희는 숫자가 적힌 장부를 내려놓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오늘도 별반 다를 것 없는 하루였네요. 손님은 점점 줄어들고 월세는 오르고 재료값은 천정부지로 치솟았으니까요. 그럼에도 연희는 포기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 작은 포장마차가 그녀의 전부였으니까요. 연희는 국자로 육수를 한 번 더 저으며 향을 맡아봤습니다. 깊고 진한 맛이 코끝을 스치네요. 어머니에게 배운 그대로 정성만큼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았죠. 이 맛 하나로 버텨온 세월이었습니다. 연희는 마지막 재료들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문을 닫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죠. 그때였어요. 포장마차 문이 살짝 열리며 차가운 바람이 불어들어왔습니다. 연희는 고개를 들어 손님을 바라보았네요. 허름한 옷차림의 노인이 조용히 들어와 구석자리에 앉았습니다. 머리카락은 희끗했고 주름진 손에는 세월의 흔적이 깊게 패여 있었어요. 하지만 그 눈빛만은 맑고 깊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연희는 무심한 듯 인사를 건넸네요. 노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국수 한 그릇. 국물이 진한 걸로 부탁합니다. 연희는 평소와 다름없이 국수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오늘따라 더 정성을 들이게 되었네요. 노인의 눈빛에서 무언가 다른 것을 느꼈기 때문일까요? 연희는 육수를 한 번 더 끓여 진하게 우려냈습니다. 면은 쫄깃하게, 고명은 정갈하게 올렸죠. 그렇게 완성된 국수 한 그릇을 노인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드셔보세요. 노인은 젓가락을 들어 천천히 국수를 들어 올렸습니다. 첫 입을 먹는 순간 노인의 눈빛이 일순간 흔들렸네요. 마치 오래된 기억을 떠올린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노인은 국수를 먹는 내내 말이 없었습니다. 다만 그 표정에서 묘한 감정이 비쳐나왔어요. 때로는 그리움처럼, 때로는 아픔처럼 보이는 감정이었죠. 연희는 가끔씩 노인을 흘깃 바라보았습니다. 침묵 속에서도 무언가 이야기가 흐르는 듯 했네요. 마지막 국물 한 방울까지 깨끗이 비운 노인은 젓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주머니에서 천천히 돈을 꺼내 테이블 위에 놓았어요. 연희가 거스름 돈을 건네려 할 때 노인은 손을 저으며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잔돈은 괜찮습니다.
연희는 감사하다는 말을 건네려다 그만두었네요. 노인의 눈빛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정서를 느꼈기 때문입니다. 노인은 천천히 일어나 출구로 향했어요. 걸음걸이는 느렸지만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문 앞에 도달한 노인은 잠시 멈춰섰어요. 그리고는 조용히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 테이블 한쪽에 놓았습니다. 연희가 알아차리기도 전에 노인은 이미 포장마차 밖으로 사라졌네요. 차가운 바람만이 그의 흔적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연희는 호기심에 노인이 놓고 간 것을 집어들었어요. 작은 종이 한 장이었죠. 접힌 종이를 펼치자 정갈한 글씨체로 적힌 짧은 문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국수, 어머니 생일날 끓여주시던 맛이네요. 감사합니다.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연희의 가슴에 묘한 떨림이 일었어요. 노인의 눈빛에서 느꼈던 그 깊은 감정이 이제야 이해되는 듯 했습니다. 연희는 쪽지를 가만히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네요. 어쩐지 평범한 저녁이 아닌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연희는 오랜만에 어머니 생각에 잠겼어요. 어머니께 배운 국수 끓이는 법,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정성과 사랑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잠들기 전 연희는 노인의 쪽지를 책상 위에 고이 놓았네요. 내일도 여느 때와 같은 하루가 시작될 거라고 생각하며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연희의 예상은 완전히 빗나가게 되었죠. 새벽녘 연희는 평소보다 일찍 눈을 떴습니다. 어젯밤에 노인과 쪽지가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기 때문이죠. 포장마차로 향하는 길, 차가운 공기가 그녀의 뺨을 스쳤습니다. 하지만 오늘따라 마음이 이상하게 분주했네요. 무언가 중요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었습니다. 포장마차에 도착한 연희는 평소처럼 준비를 시작했어요. 육수를 끓이고 면을 삶고 고명을 손질했죠. 하지만 쪽지를 쓴 노인의 얼굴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그 깊은 눈빛, 그리고 어머니를 떠올리게 했다는 말이 마음에 남았네요. 오전 내내 손님은 띄엄띄엄 왔습니다. 모두 평소 알던 얼굴들이었죠. 연희는 매번 문이 열릴 때마다 혹시 그 노인이 아닐까 기대했어요. 하지만 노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나고 한가한 오후가 되었을 때였습니다.
포장마차 앞에 검은색 고급 승용차 여러 대가 나란히 멈춰 섰어요. 연희는 의아한 눈빛으로 바깥을 바라보았죠. 이런 차들이 시장 골목에 들어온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차에서는 정장 차림의 남성들이 내렸네요. 모두 단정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었지만 어딘가 위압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들 중 선두에 선 남성이 포장마차로 다가왔어요. 박연희 사장님 맞으시죠? 연희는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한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남성은 정중하게 고개를 숙이며 명함을 내밀었어요. 저는 최기업 비서실 최상무입니다. 저희 회장님께서 사장님을 뵙고 싶어 하십니다. 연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최기업이라면 국내 최대 기업 중 하나였죠. 그 회사 회장이 왜 자신 같은 포장마차 사장을 만나고 싶어 할까요? 연희는 잠시 망설였지만 비서들의 진지한 표정에 어쩔 수 없이 포장마차 문을 닫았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준비할 게 있어서요. 연희는 서둘러 앞치마를 벗고 간단하게 옷매무새를 정돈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의문이 가득했지만 이상하게도 어제의 노인과 이 방문 사이에 연관성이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네요. 최기업의 본사는 서울 강남 한복판에 위치한 거대한 건물이었습니다. 유리와 철골로 이루어진 외관은 웅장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갖추고 있었죠. 연희는 자신과는 너무나 다른 세계에 발을 들인 듯한 느낌이 들었네요. 비서들은 그녀를 엘리베이터로 안내했습니다. 회장님 집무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쉬지 않고 올라갔어요. 숫자가 표시되는 디스플레이를 보니 최고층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연희의 가슴은 점점 더 빠르게 뛰기 시작했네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도무지 짐작할 수 없었습니다. 마침내 도착한 최고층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조용했어요. 넓은 공간에 한 사람의 비서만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죠. 그녀는 연희를 보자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박연희 사장님, 회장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넓은 나무문이 열리고 연희는 회장실로 안내받았네요. 방 안은 놀라울 정도로 소박했습니다. 화려한 장식보다는 책과 간단한 가구들만이 정갈하게 놓여 있었죠. 그리고 창가에는 어제 본 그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박 사장님. 노인은 마치 오래된 지인을 맞이하듯 친근하게 인사했어요. 연희는 어제의 허름한 옷차림이 아닌 단정한 정장을 입은 노인의 모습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저, 어제 네, 어제 국수를 먹었던 사람입니다. 제 이름은 최만석이라고 합니다. 최만석? 그 이름은 한국 경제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었죠. 최기업을 일으켜 세계적인 기업으로 키워낸 전설적인 회장이었습니다. 하지만 10여 년 전부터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 은퇴했다는 소문이 파다했어요. 연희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어제 자신의 국수를 먹었던 노인이 최기업의 회장이라니 도저히 믿기지 않았네요. 최만석은 그런 연희의 반응을 예상했다는 듯 미소를 지었습니다. 놀라셨겠지만 오늘 중요한 제안이 있어 모시게 되었습니다. 최만석은 비서에게 고개를 끄덕였고 비서는 곧바로 서류 한 장을 연희 앞에 내려놓았어요. 연희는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그 서류를 바라보았습니다. 서류에는 생소한 법률 용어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상단에 적힌 건물 임대차 계약서라는 제목만큼은 분명히 읽을 수 있었죠. 연희는 의아한 눈빛으로 최만석을 바라보았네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최만석은 창가에서 조금 떨어져 연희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깊은 주름 사이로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드러났지만 그 눈빛만큼은 여전히 날카롭고 또렷했네요. 제가 직접 설계한 건물입니다. 강남 중심부에 위치해 있지요. 그 건물 1층에 식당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연희국수라는 이름으로요. 연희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이 모든 상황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최만석은 그런 연희의 반응을 이해한다는 듯 천천히 이야기를 이어나갔죠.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어제 끓여주신 그 국수, 바로 그 맛 그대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침묵이 흘렀네요. 연희는 혼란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그릇의 국수가 어떻게 이런 제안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제가 왜 이런 제안을 드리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최만석은 일어나 책장으로 향했네요. 그곳에서 오래된 앨범 하나를 꺼내 연희에게 건넸습니다. 앨범을 펼치자 흑백 사진 한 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소박한 부엌에서 국수를 끓이는 노부인의 모습이었죠. 제 어머니십니다. 가난했지만 생일날만큼은 항상 특별한 국수를 끓여주셨지요. 그 맛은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최만석의 목소리에 미세한 떨림이 있었네요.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려 애쓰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그 맛을 찾아 수십 년을 헤매었습니다. 하지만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죠. 그런데 어제 사장님의 국수에서 그 맛을 다시 느꼈습니다. 연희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어제 노인의 눈빛에서 느껴졌던 그 감정의 정체가 무엇이었는지 이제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연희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향했습니다. 서울의 전경이 한눈에 들어왔네요. 수많은 건물들 사이로 사람들이 개미처럼 작게 보였습니다. 이 거대한 도시에서 자신의 작은 포장마차가 어떤 의미였을지 생각했어요. 감사합니다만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연희의 단호한 목소리에 최만석은 의외라는 듯 눈썹을 치켜 올렸죠. 회장실에 있던 비서들도 놀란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저 같은 사람한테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네요. 국수 한 그릇으로 이런 제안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연희의 말에 최만석은 잠시 침묵했어요. 그리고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연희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저 같은 사람에게 필요한 건 당신 같은 사람이더군요. 최만석의 말에 연희는 고개를 들었네요. 늙은 회장의 눈빛에는 간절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돈은 있지만 진심을 담은 한 그릇은 살 수 없었습니다. 당신의 국수에는 제가 수십 년간 찾아 헤맸던 그 진심이 담겨 있더군요. 연희는 자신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그토록 힘들고 지칠 때도 국수 한 그릇만큼은 정성을 다했던 순간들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저 배운 대로 만들었을 뿐인데요. 그것이 바로 제가 찾던 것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심, 기술로 복제할 수 없는 마음 말입니다. 최만석은 다시 계약서를 가리켰네요. 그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묻어났습니다. 이것은 제안이 아닌 부탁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당신의 국수를 맛보게 해주십시오. 그것이 제가 이 나이에 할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연희는 오랜 시간 말없이 서 있었어요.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자신의 작은 포장마차, 어머니에게 배운 국수 끓이는 법, 그리고 매일같이 쌓아온 현실의 무게까지. 그렇게 고민 끝에 연희는 천천히 손을 뻗어 계약서를 집어들었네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강남 한복판 최기업의 새 건물 1층에 연희 국수가 문을 열었습니다. 화려한 간판도 요란한 홍보도 없었지만 개업 첫날부터 줄이 끊이지 않았네요. 소문은 빠르게 퍼졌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강남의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연희는 포장마차에서와 마찬가지로 변함없이 국수를 끓였어요. 주방 도구들은 좋아졌지만 그녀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맛은 그대로였죠. 달라진 것이 있다면 단 한 가지, 메뉴판 한쪽에 적힌 문구였습니다. 하루 50그릇 한정. 이것이 연희가 최만석에게 제시한 유일한 조건이었네요. 국수의 맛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자신의 정성을 온전히 담기 위해 수량을 제한한 것이었습니다. 최만석은 기꺼이 그 조건을 받아들였죠. 식당 한쪽 벽에는 액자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노인이 연희에게 남겼던 쪽지가 고이 보관되어 있었어요. 이 국수, 어머니 생일날 끓여주시던 맛이네요. 감사합니다. 단순한 문장이지만 그 속에 담긴 이야기는 깊고 따뜻했죠. 개업 한 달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연희는 평소처럼 아침 일찍 가게에 도착했네요. 오늘도 어김없이 국수를 끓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가게 문이 살짝 열렸어요. 최만석이 조용히 들어와 구석자리에 앉았죠. 어서 오세요. 연희는 미소를 지으며 인사했네요. 최만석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개업 이후 그는 매일 아침 첫 손님으로 가게를 찾았어요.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 같은 국수를 주문했죠. 그리고 항상 묵묵히 국수를 음미했습니다. 연희는 익숙한 손길로 국수를 준비했네요. 끓는 물에 면을 넣고 정성껏 우려낸 육수를 담고 고명을 얹었습니다. 완성된 국수를 최만석 앞에 내려놓자 그는 항상 그랬듯 첫 입을 먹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오늘도 어머니 맛 그대로입니다. 연희는 그런 최만석을 보며 미소 지었네요. 국수 한 그릇으로 이어진 이 특별한 인연이 새삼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돈도 명예도 아닌 진심 어린 한 그릇의 가치를 알아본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그녀에게는 무엇보다 큰 보람이었죠. 겨울이 지나고 봄이 찾아왔습니다. 연희 국수는 여전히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었네요. 매일 아침 일찍부터 줄을 서는 사람들의 모습은 이제 강남의 풍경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연희는 변함없이 하루 50그릇만을 준비했어요. 정성을 다하기 위한 그녀만의 원칙이었죠. 이날도 가게는 손님들로 붐볐습니다. 평소와 같이 최만석은 아침 첫 자리에 앉아 국수를 음미하고 있었네요. 그때 외국인 관광객으로 보이는 남성이 연희에게 다가왔습니다. 저기 물어볼 게 있는데요. 저 구석에 앉아 계신 어르신은 매일 오시는 분인가요? 연희는 잠시 최만석을 바라보았네요. 그는 여전히 조용히 국수를 먹고 있었습니다. 검소한 옷차림에 특별할 것 없는 모습이었지만 그 눈빛만은 깊고 맑았죠. 그분은? 연희는 잠시 말을 고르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가게의 주인입니다. 외국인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더 이상 질문하지 않고 자리로 돌아갔네요. 연희는 계속해서 국수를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정성을 다해서요. 점심시간이 지나고 잠시 한가한 틈이 생겼을 때 최만석이 연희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작은 상자 하나가 들려 있었어요. 어머니의 생신이었던 날입니다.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연희는 놀란 표정으로 상자를 받았네요. 조심스럽게 열어보니 오래된 국수 그릇 한 개가 들어 있었습니다. 단순한 디자인이었지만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소중한 물건이었죠. 어머니께서 쓰시던 그릇입니다. 이제는 연희 씨가 가지고 계셨으면 합니다. 연희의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단순한 그릇 하나였지만 그 속에 담긴 의미는 무엇보다 컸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그날 저녁 가게 문을 닫은 후 연희는 최만석이 준 그릇을 가만히 바라보았네요. 그릇 바닥에는 작은 글씨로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최순자, 최만석의 어머니 이름이었죠. 연희는 그 그릇으로 국수를 한 그릇 끓였습니다. 어머니에게 배운 그대로 정성을 다해서요. 국수를 먹으며 연희는 생각했네요. 국수 한 그릇으로 이어진 인연이란 참 신기한 것이라고 말이죠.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심, 기업의 규모로 만들 수 없는 따뜻함이 담긴 국수 한 그릇이 두 사람의 삶을 이어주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연희는 최순자 여사의 그릇을 가게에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오래된 사진 한 장을 액자에 넣어 쪽지 옆에 걸었네요. 최만석이 보여주었던 그 흑백 사진, 소박한 부엌에서 국수를 끓이던 어머니의 모습이었죠. 그 아래에는 작은 글씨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최순자 여사, 그리고 그분의 국수. 세월은 흘렀지만 연희 국수는 여전히 강남의 명소로 사랑받았습니다. 하루 50그릇이라는 원칙도 변함없었네요. 연희는 매일 아침 첫 그릇을 최순자 여사의 그릇에 담아 최만석에게 대접했습니다. 그리고 최만석은 항상 같은 말을 건넸죠. 오늘도 어머니 맛 그대로입니다. 어느 날 비가 내리는 저녁, 연희는 문을 닫으려는 참이었습니다. 그때 한 젊은 여성이 우산을 접으며 가게로 들어왔네요. 연희는 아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오늘 국수는 다 팔렸습니다. 괜찮아요. 사실 국수를 먹으러 온 건 아니에요. 여성은 조심스럽게 명함을 내밀었네요. 그녀는 유명 방송국의 PD였습니다. 최만석 회장님과 사장님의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만들고 싶습니다. 국수 한 그릇으로 이어진 특별한 인연에 대한 이야기요. 연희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미소를 지었네요. 이제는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때가 된 것 같았습니다. 국수 한 그릇에 담긴 진심의 가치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다큐멘터리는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국수 한 그릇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방영된 이 프로그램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네요. 포장마차의 작은 국수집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최만석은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후에도 변함없이 매일 아침 첫 손님으로 가게를 찾았어요. 그리고 연희는 변함없이 정성을 다해 국수를 대접했죠. 그들의 인연은 국수 한 그릇을 넘어 이제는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따뜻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진짜 가치는 조용히 남아있던 마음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국수 한 그릇이 만든 인연, 그리고 다시 이어진 진심의 가치. 그것이 연희 국수가 전하는 메시지였습니다.